자, 여기서 그러면 좀 자세히 볼게요, 차트를. 어, 내가 원래 이런, 이런 거는 잘 안 보는데, 어, 여기 이렇게 됐네. 여기 어떻게, 여기 거래량 같은 게 잘 표시가 돼 있어. 자세히 보면, 이 자세히 보기를 하면, 어, 자세히 보기 어떻게 나오냐고요? 여기 자, 여기 보면 차트 자세히 보기라고 있죠. 어, 자, 요걸 갖다가 클릭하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이게 보니까 이천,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이천이십사 년도 지금이 삼월 달까지 여기 있고, 여기 차트 시작이 앞으로도 갈 수 있나? 앞으로는 못 가나? 아, 못 가는구나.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약간 일 년이 넘는 저기 용량이야. 그렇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현재 이십사 년 삼월 삼일인가? 삼월 삼일까지 지금 차트 상태를 갖다가 이제 그려놓은 거예요. 자, 이게 보시면 여기서 어떻게 되면, 자, 도화점하고 이쪽에다 맞출까? 어, 여기, 여기다. 어, 얘네들이 이렇게 됐구나. 어, 지금 얘네들이 약간 뭐라고 할까? 이, 이 장인애들 의도대로 안 됐네. 오케이. 여기 십자선을 제가 그려놔서 이제 이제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얘네들이 어떻게 여기서 질질질 끌고 가요. 오천 원대인가? 오천 원대에서 질질 끌고 가. 오천 원 이하 쪽에서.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어, 매, 매집을 해요. 쭉, 이제 여기 안까지 어떻게 해요? 매집. 작전, 세력, 매입. 매입을 해요. 이 구간이. 자, 여기 보면 거래량이 안 나와 있죠. 왜? 원체 미비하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이 지금 표시가 안 된 거예요, 지금. 그럼 어떻게 해요? 실금실금 몰래 몰래 실금실금 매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어떻게 해요? 어, 이때 폭발을 해요. 자, 일 단 점프할 때 거래량이 폭발하죠. 왜? 개미도 이제 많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높고 올라가니까 개미도 이제 달라붙고. 그러다 이 단 점프할 때 또 거래량이 늘어났죠. 이 단 점프할 때. 자, 삼 단 점프할 때 또 한번 올라와요. 근데 얘네들이 잘 안 먹히는 것 같아. 자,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여기가 도화점이에요. 삼천삼백칠십오 원이 최저점이잖아요. 이게 도화점이라고 해요. 이게 작전 용어예요, 원래 이게. 여기다가 도화점. 뭔가 점프를 할 때 거기를 도화점이라고 하죠. 먼저 점프하기 전에 최고다 움츠리, 움츠리, 개구리가 최고 움츠릴 때 그걸 도화점이라고 해요. 그걸. 삼천삼백칠십오 원일 때가 도화점이었던 거예요. 자, 왜 그냐? 최대한 낮게 해가지고 쫙 올리면 수익이 많이 난 것처럼 개인 투자자를 어떻게 꼬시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작업을 만들어요. 시각적으로 차트 모양을 그렇게 만들어내요. 여러분들 갖다 어떻게 꼬시기 위해서.
자, 그러면 여기서 일 단 점프가 올라갔어요. 최고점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얘네들이 잘 안 풀린 거죠. 자, 자, 최고점이 올라왔으면 이 단 점프 최고점은 어떻게 해요? 어, 여기를 돌파를 해야 돼요. 이 천사백 원대를 갖다가 돌파를 해야 돼요. 최소한 천육백 원이나 칠백 원까지는 여기까지는 갔어야 돼요. 이게 원래 최고점까지 갔어야 돼요. 원래 설계대로하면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다음 삼, 삼 단 점프를 할 때면 어떻게 해요? 여기가 더 높았어야 돼. 어, 더 이게 높아져야 돼. 그리고 한번 딱 눌렀다가 그 다음에 쫙 하고 이제 개구리가 이제 팔딱 뛰듯이 어떻게 이제 어떻게 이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게끔 원래 이게 설계가 돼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차트 보면 다 차트에 다 써 있어. 어. 자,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생각만큼 삼 단 점프가 잘 안 된 거야. 어, 원래대로면 최고점 여기가 찍히고 두 번째 점프했을 때 최고점 여기에 찍히고 세 번째는 이보다 높아야 돼 무조건. 그리고 한번 눌렀다가 쫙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다음 저점이 있어요. 자, 이제 이 차, 이제 여기 어떻게, 여기 이 차 도약점. 자, 여기 정확히 따면 여기가 일 차 도약점이에요. 일 차 도화점이고, 여기가 어떻게 이 차 도화점이야. 제일 눌러가지고 어떻게 제일 낮은 데가 어떻게 이 차 도화점. 그러다 쭉 올려버려요. 근데 이 차 도화점이 보면 어떻게 돼? 여기보단 여기는 높아요. 자, 이건 어떻게 성공한 거예요. 자, 도화점이 중요해요. 자, 이게 어떻게 해요? 삼 차 도화점이에요. 여기 쓰진 않을게요. 여기 쓸 데가 없어요. 삼 차 도화점. 자, 삼 차 도화점은 이 차 도화점보다 무조건 높아야 돼요. 어, 높죠? 자, 이게 도화점은 얘들이 조절, 도화점은 조절을 했는데 최고점을 조절을 못했어요. 최고점은 어떻게 돼요? 무조건 여기를 돌파를 해야 돼. 최고점이. 얘를 돌파를 해야 돼. 만 사천 원대를. 한 만 오, 육천 원 돼야 돼. 그럼 여기는 만 칠, 팔천 원 돼야 돼요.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이걸 돌파를 못해요. 왜? 작전이라는 게 항상 자기 뜻대로 이게 설계자 뜻대로 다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어떻게, 어, 삼 단 점프는 확, 확실히 어떻게 이게 이어졌어, 이게. 자, 이때 보면 거래량이 다 이때 폭발을 하죠. 자, 이게 거래량이. 자, 올릴 때 거래량 폭발. 이때 얘네들도 사들여요. 얘네들이 그 외국인, 저기 뭐냐, 외국인, 그 검은머리 외국인 애들이 어떻게 몽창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야. 어, 그럼 어떻게 거래량이 늘어날 수 있죠. 거래량이 늘어나야 어떻게 해요? 어, 여러분 같은 저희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차트를 보고, 아, 이거 오른가 보다 하고 어떻게 막 달라붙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달라붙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차트 모양을 이렇게 그려내는 거예요. 요래, 요래. 일 단 점프, 이 단 점프, 삼 단 점프, 이제 그 다음에 날아가게 돼 있어요. 원래 설계가. 어, 어, 원래 이렇게 작업을 해, 얘네들.
어, 오랫동안 저도 얘네들 추적 분석을 했기 때문에 얘네들 그 작업하는 방법이 차트 보면 다 써 있어. 음. 그럼 이거 사야 하나요? 어, 지금 아마 제가 강의를 안 했으면 지금 사, 지금 사도 어, 이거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에요. 지금이 팔천칠백 원이죠? 어, 지금 사도 돼요. 정확히 따지면 제가 강의를 안 했을 때. <laughs> 제가 강의를 안 했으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손실은 어지간하면 안 봐요. 그럼 무조건 어떻게 해요? 한 이만 원, 삼만 원 이상까지는 무조건 돌파를 해요. 근데 내가 강의를 해버렸어. 어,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자, 그걸 감안하고 들었어요. 내가 강의를 안 했으면 이게 이만 원, 삼만 원 지금 사도 괜찮아. 팔천 원대 사도 괜찮아. 그럼 나중에 이게 어떻게 못 가도 이, 삼만 원 이상은 가요. 얘네들이 방향 그렇게 최하 방향 이, 삼만 원 이상은 가게끔 방향 잡아놨어. 자, 그걸 어떻게 보면 아냐. 음, 이거 한번 끊고 할까요? 어, 끊고 가야겠지.